안녕하세요, 청취자 여러분. 오늘 저희는 어, 좀 안타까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소셜미디어에서 유행하는 것이 어떻게 현실의 비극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는지 그 사례를 좀 깊게 들여다볼까 하는데요. 씨엔엔과 엠비씨 보도를 바탕으로 틱톡 장난과 관련된 텍사스 휴스턴의 열한 세 소년 총격 사망 사건, 그 배경과 의미를 짚어보겠습니다. 이게 그냥 사건 전달만이 아니라 온라인 트렌드가 우리 현실에 던지는 질문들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.
네, 정말 마음이 아픈 사건이죠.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음, 온라인에서의 행동이 실제 어떤 결과로 이어질 수 있는지, 그리고 왜 비슷한 비극이 자꾸 반복되는지 그 패턴을 좀 짚어보면서요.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지점들을 찾아보면 좋겠습니다.
네, 그럼 먼저 사건 개요부터 좀 정리해 주시죠. 지난 팔월 삼십일 밤 열한 시쯤이었죠. 텍사스 휴스턴의 한 주택가에서 열한 살 소년이 친구들이랑 같이 있었다고요?
맞습니다. 그때 그 소년하고 친구들이 뭐랄까 그 초인종 누르고 도망가기, 영어로는 doorbell ditch라고 하죠. 그 장난을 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갑자기 그 집주인이 나와서 총을 쏜 겁니다. 그래서 이 소년이 총에 맞았고 병원으로 급히 옮겼지만 아, 안타깝게도 다음 날인 삼십일 일에 결국 사망했습니다.
아, 세상에.
네, 경찰은 총을 쏜 집주인을 체포해서 지금 수사를 진행하고 있고요.
열한 살 소년이라니 정말 너무 충격적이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. 근데요, 이 사건이 그냥 아이들의 장난 수준이 아니라 그 틱톡 유행이랑 관련이 있다는 거잖아요. 여기서부터 좀 더 자세히 봐야 할 것 같아요. 저도 기사 보면서 궁금했던 게, 아니 이 장난은 옛날부터 있었던 건데 왜 지금 이게 이렇게 위험한 방식으로 다시 주목받게 된 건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.
네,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. 말씀하신 대로 초인종 누르고 도망가기 자체는 뭐 예전부터 아이들이 하던 짓궂은 장난 중 하나였죠. 근데 최근에 소셜미디어, 특히 틱톡 같은 플랫폼에서는요, 이 과정을 영상으로 찍어서 공유하고 뭐랄까 조회수를 얻는 게 하나의 챌린지처럼 유행이 된 겁니다.
아, 찍어서 올리는 거군요.
그렇죠. 단순히 장난을 치는 걸 넘어서서 다른 사람의 반응, 그러니까 놀라거나 화내는 모습을 촬영하고 이걸 온라인에 올려서 관심을 받으려는 거죠. 어떻게 보면 좀 퍼포먼스 같은 성격이 강해진 거예요. 이번 휴스턴 사건도 이런 온라인 콘텐츠 유행의 연장선상에서 일어난 걸로 보고 있습니다.
아, 온라인에서 좋아요나 관심을 받는 게 현실에서 이런 위험까지 감수하게 만드는 동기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이시네요. 와, 가상 공간에서의 인정 욕구가 실제 행동에 이렇게까지 영향을 미친다니 좀 놀랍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네요.
근데 더 안타까운 건요, 이런 비극적인 패턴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는 겁니다. 그래서 더 우려스러운데 유사한 사례들이 이미 있었어요.
아, 정말요? 처음이 아니라고요?
네, 작년 오월에는 버지니아에서 열여덟 살 청년이 바로 이 똑같은 장난을 틱톡 영상 촬영 목적으로 하다가요, 집주인이 쏜 총에 맞아서 사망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.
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캘리포니아에서 이건 정말 끔찍했는데 마흔다섯 세 남성이 자기 집 앞에서 이런 장난을 치던 십 대 세 명을요. 고의로 차로 들이받아서 숨지게 한 사건도 있었어요.
와, 듣고 보니까 정말 장난으로 시작된 행동이 어떻게 이렇게 끔찍한 결과로 이어지는지 그 패턴이 명확하게 보이네요. 이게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뭔가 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. 도대체 왜 이렇게 위험한 유행이 계속 반복되는 걸까요?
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할 것은요. 온라인 트렌드와 현실 사이의 그 위험한 경계가 점점 흐려지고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. 특히 청소년들은 온라인상의 인기나 뭐 소속감 같은 것에 더 민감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챌린지다, 유행이다 이런 이름 아래에서는 좀 위험한 행동도 그냥 놀이나 게임처럼 여기기 쉬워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그냥 재미로 남들 다 하니까 이렇게 생각하기 쉽다는 거군요.
그렇죠. 가상 공간에서 막 좋아요 경쟁하고 관심 끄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실제 내 몸의 안전, 물리적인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 그 심각성을 좀 간과하게 되는 거죠.
듣고 보니 청취자님들 중에서도 특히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이라면 이런 소식이 더 남일 같지 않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. 정말 온라인 문화에 익숙한 우리 아이들한테 이런 위험성을 어떻게 설명하고 또 어떻게 지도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국 온라인 콘텐츠를 좀 비판적으로 받아들이는 능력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상 공간에서의 내 행동이 현실 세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그 파급력을 인지하는 교육이 필요합니다. 그냥 재미있어 보인다, 남들도 다 한다, 이런 이유만으로 위험한 행동에 동참했을 때 그 결과가 어떨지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
네.
그리고 이건 단순히 개인의 주의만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. 플랫폼 차원에서도 좀 책임 있는 콘텐츠 관리가 필요하고 우리 사회 전체의 관심 또한 필요하다고 봅니다.
네. 오늘은 틱톡 장난과 관련된 휴스턴 소년의 비극적인 죽음을 통해서 온라인 유행이 현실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좀 깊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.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여러 질문들을 한번 곱씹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.
가 정말 예기치 못한 심각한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. 특히 우리 청소년들이 이런 위험에 너무 무방비로 노출되지 않도록 우리 사회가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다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다음 시간에도 여러분께 생각할 거리를 던져드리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